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저자는 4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시라는 점을 선언했습니다. 그런 다음 5장에 들어와서 그리스도께서 어떤 자격으로 대제사장이 되시는지를 살폈는데 그때 멜기세덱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이 영적으로 우둔하여 이해할 능력이 없다는 판단하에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고 5장 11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그렇게 말했던 저자는 이제 적절한 논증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해서인지 7장에 와서 멜기세덱에 대한 본격적인 해석에 들어갑니다. 멜기세덱에 대한 창세기의 언급은 신비감을 줍니다. 그는 창세기에서 갑작스럽게 등장할 뿐 아니라 그 이후에는 성경에서 거의 언급되지 않다가 시편 110편 4절에 유일하게 언급되었습니다. 창세기의 기록은 멜기세덱이 어느 족속인지 언급하지 않고 단지 그를 살렘 왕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합니다. 창세기 14장 17절에서 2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멜기세덱은 왕이며 제사장이었는데 다름 아닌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 이방 지역인 살렘 땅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있었다는 것은 매우 의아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 사방으로 흩어진 노아의 후손들 가운데 살렘 땅에 정착한 무리의 후손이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창세기의 기록을 그대로 소개한 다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과 레위보다 더 높다는 것을 논증합니다. 창세기에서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고 그로부터 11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바쳤다는 것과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다는 사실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치고 축복을 받은 것은 결국 아브라함의 후손인 레위가 한 것과 같기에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이 레위 제사장들보다 높다고 어제 본문에서 논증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보다 우월한 반차에 속한 제사장의 필요성을 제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11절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저자는 멜기세덱에 대한 또 다른 본문인 시편 110편 4절을 바탕으로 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 세워져야 했는지를 논증합니다. 시편 110편은 레위 계열의 제사장직이 이미 정착된 시점에서 쓰여진 시로 다윗 계열의 메시아를 기대한 예언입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논지는 당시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이 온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레위 계열을 초월하는 멜기세덱 계열의 영원한 제사장을 세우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을 통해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아론의 반차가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하나님이 세우실 필요가 없었을 것이라는 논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은혜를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로 인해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논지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은 멜기세덱 계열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에 의해 대체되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12절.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이란 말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새로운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을 가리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은 율법 규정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 계통의 메시아 그리스도를 세우시고 영원한 제사장이 되게 하셨으므로 율법의 변경도 불가피하게 된 것입니다. 아론의 후손을 제사장으로 임명하던 율법의 시대는 새로운 언약의 시대에 의해 대체되었다는 것입니다. 13절 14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제사 직분이 교체되었다는 것은 이제까지의 제사 직분과 상관없는 지파에서 새로운 제사장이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에 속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신 것은 분명히 모세의 율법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제사장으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별다른 제사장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15절에서 17절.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예수님의 제사장 되심이 왜 더 좋은 것인지 그 이유를 제시합니다. 레위 제사장들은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라 세움을 받지만 예수님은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은 제사장이나 제사와 관련된 율법 규정을 가리키는데 그것을 육신적이라 부르는 것은 육신의 혈통을 따라 제사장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레위 혈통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그 자질이나 능력과 상관없이 제사장으로 세워집니다. 그러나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제사장은 혈통이 아니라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따라 세워져야 하는데 시편 110편 4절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영원한 제사장에 암시되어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죽음에 매이지 않아야 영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새로운 제사장이 세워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전의 계명이 연약하고 무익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18절 19절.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원래부터 약하고 무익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새 시대가 와서 더 좋은 소망이 주어졌기 때문에 율법이 그 기능을 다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십니다. 옛 율법은 죄인된 인간이 함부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주의를 주는 역할을 했지만 이제 새 언약은 율법을 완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갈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은 하나님의 맹세에 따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20절에서 22절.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히브리서 저자는 다시 한번 시편 110편 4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제가 시편 110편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저자는 이 구절에서 맹세를 부각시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맹세에 따라 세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은 레위 제사장보다 우월하시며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여기서 더 좋은이라는 말은 최고로 좋다는 뜻입니다. 또한 보증이라는 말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제물 삼아 흠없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역은 하나님이 맹세로 정하신 것이므로 무효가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편에서 계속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 더 좋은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